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오늘 서일중학교 제51회 그리고 서일고등학교 제48회 졸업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에 저도 참석해서 축하드리고 싶었습니다만 일정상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무척 아쉬운 마음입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예, 먼저 3년 동안 힘든 학업을 무사히 마치고 졸업하는 졸업생 여러분들께 아낌없는 축하를 드립니다. <laughs> 학생들 뒷바라지 해주신 부모님들, 그리고 학생들을 훌륭하게 이끌어주신 우리 선생님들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졸업은 마침이 아니죠? 더 큰 꿈을 향한 새로운 시작이고 출발입니다. 이제 누군가는 고등학교로, 또 누군가는 대학교로, 또 누군가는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게 될 텐데요. 보다 큰 세상의 도전에 당당히 맞서면서 여러분들의 꿈을 널리 그리고 높게 그리고 크게 펼쳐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일인이라고 하는 자부심과 서산인이라고 하는 자긍심을 가지고 멋진 삶을 펼쳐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청춘을 먼저 보낸 선배로서 여러분들이 지금의 이 시간을 온전히 청년답게 그리고 청소년답게 힘차게 살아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욱 찬란히 빛날 여러분들의 졸업을 거듭 축하드리면서 가시는 곳곳마다 꽃길만 펼쳐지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